안녕하세요, 정헌정입니다. 아, 최근 용산 재개발 시장에서 이슈가 하나 있었는데요. 아, 효창공원역 인근의 용문동에서 아, 모아타운을 진행하겠다는 주민 설명회가 있었습니다. 아, 바로 지난주에 있었던 일인데요. 주민 설명회 이후에 많은 분들이 아, 투자 문의를 주셨고요. 또 투자를 하신 분들도 많이 있으셨습니다. 어, 이처럼 용산이라는 지역은요, 아, 자그마한 재개발 이슈 하나만으로도 뜨겁게 달과 어, 오르는 지역이기 때문에 아, 가장 소액으로 투자하시기 위해서는 이런 아, 이슈가 없는 지역을 찾아서 투자를 하셔야 가장 소액으로 투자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아, 용산에서 이런 재개발 움직임이 없는 지역은 어디일까요? 마지막 남은 한 지역은 바로 효창공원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는 효창동 일대가 되겠습니다. 아, 제가 지난 영상에서 효창동 일대를 아, 가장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마지막 지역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이제는 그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시간도 많이 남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어, 지난번 영상에서는 이 일대가 신속통합으로 진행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었지만 어, 오늘은 이 일대가 모아타운으로 추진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어느 정도 조직을 세팅해서 추진위 사무실을 오픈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추진위 사무실이 오픈이 되면 투자 금액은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 정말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점, 그리고 용산에서는 효창동이 마지막 남은 재개발 미추진 지역이라는 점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지만 효창동 일대가 노후도 요건이 떨어질까요? 아, 절대 그렇지 않고요. 현재 모아타운 노후도인 이십 퍼센트 이상 건축물의 비율이 자그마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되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개발을 추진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나타나면 언제든 재개발 진행이 가능한 요건을 충족하고 있기 때문에 소액으로 투자하실 분들은 효창동 일대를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희가 재개발 진행 시 노후도를 판단하는 근거는요, 일반 건축물인 경우에는 이십 년, 그리고 철근 콘크리트 겨-, 건물인 경우에는 삼십 년이 경과되어야 노후 건축물로 분류를 하거든요. 아, 그렇지만 모아타운 같은 경우에는 일반 건축물뿐만 아니라 아, 철근 콘크리트도 이십 년만 넘으면 노후 건물로 아, 카운팅이 되기 때문에 이십 년만 되는 건물들이 비율이 오십 퍼센트 이상만 되면 모아타운 후보지로 선정될 수가 있습니다. 효창동 일대의 구역을 정해서 노후도를 확인해 보면 이십 년 이상 건축물의 비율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 되는 구역이기 때문에 언제든 역세, 언제든 재개발이 진행 가능한 구역이 되겠습니다.